예, 안녕하세요. 저는 BLT특허법률사무소 유철현 변리사라고 합니다. 바로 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번 시간에 좀 시간 조절에 실패해서 일단 혹시 저희 펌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blt.kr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상표에 대한 얘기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특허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렸었는데 의외로 스타트업 팀에서 상표 분쟁이 벌어지는 경우도 꽤 있고요. 그리고 향후에 작을 때는 문제가 없지만 나중에 기업이 크게 성장하게 되면 티켓몬스터라든가 썬데이토즈가 다 이 상표 분쟁을 한 번씩 아주 크게 겪었습니다.
향후에 성장하게 되면 다 크게
그래서 아주 저렴한 비용에 이제 그 분쟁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상표에 대해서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저렴한 비용에 예방할 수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캔디크러쉬 사가 관련된 상표 분쟁이 조금 최근에 이슈가 돼서 거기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말씀은 이슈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일반적인 단어라도 지정상품에 따라선 상표 등록을 받을 수도 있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어라도
최근에 신문에서 굉장히 캔디 관련된 신문 기사도 많이 나왔는데요.
관련된 기사도 많이 나왔는데요.
이 킹닷컴이라는 회사가 캔디크러쉬 사가 개발 회사인데 이 캔디라는 단어를 이제 등록을 받아서 캔디라는 상표에 대해서 이제 권리 행사를 막 했죠.
회사인데 등록을 받아서 상표에 대해서 권리 행사를
그래서 위메이드도 건드리고 여러 군데를 건드렸는데 이제 미국 특허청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캔디라는 캔디크러쉬 사가라고 등록을 안 받고 캔디라는 그냥 아주 일반적인 사탕이라는 단어로 이제 상표 등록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드렸는데 특허청에서 보시면 이제 캔디라는 사가라고 등록을 안 캔디라는 일반적인 단어로 상표 등록을
미디어에서는 지금 등록이 됐다라고 잘못 기사가 나갔는데 정확히는 아직 등록이 되진 않은 상태고요.
됐다라고 나갔는데 등록이 되지 않은 상태고요.
지금 등록을 대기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의 인식 제가 잠깐 봤는데 이제 굉장히 화가 난 개발자들이 This game is not about candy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이제 항의성 이제 앱 등록을 했다 이런 기사도 있었고요.
일반인들의 인식 개발자들이 항의성 등록을 했다 기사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캔디라는 상표를 왜 누군가가 독점을 하느냐, 이건 사탕이라는 굉장히 일반적인 단어인데 그래서 말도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 특허청이 맛이 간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단어인데 말도 안 아니냐 있었는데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게 법리적으로 따져보면은 여기서는 잘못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따져보면 하나도 없는 단어를 할 수도 있고 권을 가지고 권리 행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캔디라는 단어를 정당하게 등록을 할 수도 있고요. 이 등록된 상표권을 가지고 권리 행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게임 개발 회사가 동일한 게임 분야에서 이 캔디라는 상표가 들어간 게임을 런칭한다, 배포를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권리 행사를 할 수 있어요.
다른 게임 개발 회사 분야에서 상표를 상표가 들어간 런칭한다 라고 권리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내리게 할 수도 있고요.
게임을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표는
상표는
보통은 표장만 생각을 하시는데 표장, 이 겉으로 보이는 글씨나 이미지 같은 표장과 그다음에 지정상품이라는 이 두 개의 결합으로 구성이 됩니다.
생각을 하시는데 글씨 표장과 결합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상표의 등록 요건 중에서 이 두 개의 결합인 상표가 이제 식별력이 있느냐 이런 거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요.
조건 중에서 상표가 실력이 중요하게 보고 당연히
그리고 당연히 먼저 똑같은 상표를 등록한 사람이 없어야겠죠.
사람이 없어야겠죠.
이 글씨가 좀 깨졌는데 캔디라는 단어 자체는 일반 명사에 불과하지만 이 게임 어플 분야에서의 캔디라는 상표는 식별력이 있습니다. 인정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이제 캔디라는 단어를 뭐 과자류, 뭐 사탕류 이런 지정 상품에 출원을 했다면 당연히 등록을 못 받죠. 하지만 캔디라는 단어를 게임 어플 분야에서 출원을 했기 때문에 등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슷한 예로 뭐 많이 아시는 애플이라는 이 상표도 전자제품 쪽에 등록을 받았고요. 뭐 카카오라는 이제 주 카카오 거기서도 애플리케이션 관련해서 등록을 받았고요. 그래서 만약에 킹닷컴이라는 회사가 뭐 스토리 혹은 게임, 어플이라는 그런 아주 일반적인 게임 분야에서 일반적인 단어를 가지고 출원을 했다면 당연히 등록을 못 받았을 거예요. 식별력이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캔디라는 단어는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용어이긴 하지만 그 지정상품인 게임 분야와 함께 판단을 했을 때는 식별력이 있다라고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그래서 이 오늘 그 캔디크러쉬 사가 관련해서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일반적인 단어라도 지정 상품에 따라선 등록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식별력이 있는 경우엔 타인보다 먼저 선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허도 마찬가지지만 상표도 먼저 찜한 사람이 임자거든요. 특히나 이제 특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술에 대한 기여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이제 나중에 출원한 사람이 먼저 등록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상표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있는 단어를 내가 먼저 찜 이렇게 선점하는 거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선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대표님들께서도 혹시 이제 서비스 런칭 계획이 있으시면 오픈하시기 전에 상표 출원을 먼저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